안녕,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폴란드 축구 역사를 빛낸 여자 선수 TOP3를 소개할게. 3위 아그네시카 코바르스카. 대표팀 미드필더로 활약하며 정확한 패스와 경기 조율 능력으로 팀의 공격과 수비를 연결하며 폴란드 여자 축구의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한 선수입니다. 2위 카롤리나 즈보넥. 대표팀의 핵심 공격수로 강력한 슈팅과 날카로운 침투로 폴란드를 국제 무대에서 빛낸 주역입니다. 득점력과 침착한 마무리가 돋보이는 공격수입니다. 1위 아그네시카 미에체크. 폴란드 여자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대표팀의 주장으로 활약하며 유럽과 세계대회에서 결정적인 활약을 펼친 선수입니다. 그녀의 리더십과 기술은 폴란드 여자 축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때? 폴란드 여자 축구 정말 매력 넘치지 않아? 앞으로 더 많은 활약 기대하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